우리 누구랑 싸우냐? 자이라 제드. 아, 쟤네 이기려면 이거 사야 되는데. 뿔피리.
누가 그앤이지?
나.
아, 너야? 너 사일러스잖아.
도현인데?
아니네. 아, 그러네. 뭐야, 왜 나 따라하냐?
<laughs> 뭐라노? 상태 뿔피리 3. 박음 이긴다.
등 뒤에 바람결이 정말 좋아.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. 절대로.
나이스. 기다려봐, 이거 먹자. 아니, 이거 먹어. 너 두 대 먹어.
왜 쟤 왜 말 안 해?
자이라, 자이라. 제발, 사일 힘내! 어, 뭐야, 잭스도 있어? <laughs> 잭스 힘내!
아!
떡. 어? 이거 모른다. 응, 알아.
아니야, 알아.
어? 모른다.
어?
어? 어, 아, 씨.
이겼다.
아니, Q를. 어? 아, 뭐해, 너네?
피지컬의 신.
피지컬 갤러리.
엥? 아,
저는 조준경 부착을 먹었습니다. 실버지만.
아, 진짜. 아, 쟤는 좋은 거 뜨는데 나는.
뭐라노? <laughs> 아, 이 새끼, 이걸 왜 본 거야?
어, 나 진짜 망했다. 리로 다 해야겠는데?
야, 실버인데? 오, 야, 그거 좋은데? 능수능란? 정말 이거 유튜브 박제되는 거 알지, 지면. 야, 이거라서 빨리 째야 돼, 알지?
<laughs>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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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야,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어.
나 뿔필이라. 이럴만 하나? 까비?
그럴리가.
우리 모데가 좀 초보야.
아니, 박재희 왜 말 안 하냐고. 나 혼자 팀이야?
마이크 또 망가진 거 아니야?
아니, 이거 춤춰야지. 쳤나? 아, 전화 중. 시작하면 이거 춤춰. 신발은 너가 고를 수 있잖아?
속이 다 만들어졌나 봐.
엑스 좋은 거 먹었네. 먹지 마 아직. 먹었다 이제. 브리핑해.
쌀부터.
고생한 보람이 있네.
아, 우리 잘하는데?
나도.
자랑스러워하실 거야.
야, 쟤네 만났다.
검은 안개는 더 이상 누구도 해치지 못해. 내가 약속할게.
말파 거의 컷. 나이스 파이크!
아, 망했다.
<laughs>
<laughs>
내 걸음걸음에 의미가 충만해.
뭐야, 쟤들 쉴드가 왜 이렇게 많아?
쟤도 잘한다. 혼란해 아주. 제발 전장의 교향곡 가자. 뒤지어. 내셔만 떠봐. 너네 진짜 뒤졌다.
아,
정모 나 증강 좀 봐줘.
난
빨리.
봤어. 보고 한숨 쉰 거야.
<laughs> 정말 뭐 먹었을려나.
아,
이거 좋아.
이젠 나도 모든 걸 경험할 수 있어.
얘네 좀 세다. 아 자이라구나. 편하다.
바로 지금이 가장 소중해.
쟤도 어딨어?
내가 갖고 왔어.
내가 할게 내가.
그분께서 이걸 보셨어요.
<laughs> 쟤네 졌다.
<laughs> 망했어, 증강이.
이거 좋은데? 그 교인한테.
근데 네가 더 좋잖아.
그렇긴 하지.
의지가 느껴져. 괜찮아. 내 의지가 더 강하니까.
나 현상금이긴. 나이스.
어이씨, 너무 센데?
이거 먹자. 너 이거 먹어. 내가 잭스 추격할게. 궁 있어?
없어.
딱 좋은 날이네.
얼마 시키면 120인데?
아씨, 아깝다.
데캡을 가면 이제 그 증강 딜이 어마무시하다. 진짜 유령무희 마렵네.
Q가 계속 쓰죠?
쟤네 만나.
절벽 너머에 있는 저건 산인가? 꼭 한번 가까이서 보고 싶었어.
뭐야?
뭐야, 왜 이렇게 세?
내가 더
안 돼!
야, 증강이 다르다고, 증강이. <laughs>
<laughs>
허허.
응?
전장의 교향곡.
떴어?
어. 하하. 근데 막판이죠?
이거 들면 절대 안 질 듯.
감히 날 막겠다고? 어디 한번 해보라고.
나 점탈이긴 해. 넌 뭐 먹었냐?
아, 이거 뭐 이런 게 나와?
나 그 점탈 썼을 때 데려가.
뭐야, 이거?
천천히. 근데 우리 엄청 세.
어? 아, 레이드야.
뭐야?
야, 너무 센데?
아니, 뭐 하세요?
아니, 사일이 너무 세요.
그런가? 싸이 왜 4코어야? 아, 청부살인마. 근데 저건 괜찮아. 너가 치간 가라. 아, 나도 교양고.
<laughs> 해치웠나?
아, 이건 이겨야지, 솔직히.
음.
아기 친구들이 충분히 즐겁게 해주겠어.
야, 우리 부전승이다.
빛나를 가는 판단.
공몬내가 이길 것 같은데.
이렇게 유쾌했어.
잭스를 데려가, 잭스. 잭스도 세긴 한데.
오케이.
그냥 보이드 가야겠다. 아, 그거 의미 있어? <laughs> 말파 하는 거?
어?
광.
너 궁 한 번 쓰고 그 열매 먹지. 더 돌릴 텐데. 어, 지독 터졌다.
아, 너무 세다.
사일이 세다고. 동무 다 우리랑 붙겠네? 아, 뭐야, 어디 갔어?
꿈꾸던 것보다 더
죽었어요.
<laughs>
정말 현실이야.
동무 어디 갔어?
잊지 않겠어.
내 카이저 진짜 못하던데 진짜.
그럼 이겼겠지.
<laughs> 막판으로 해주시죠. 기다리기 힘든데.
아, 봐야지.
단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.
그러니까 막판으로 해달라고요. 보고 있어요.
아,
뭐야? 모데 궁 씹힌 거야?
그 사이를 먹었어.
데리고 간 거야? 관전에서 데리고 있나?
엇!
이거야.
아니, 그냥 개쎄 뭐야?
인강 차이.
아니 <laughs> 야, 2번 <laughs> 피해량 5800인데?
그래.
저 증가?
뭐?
그 너 그거 두 번째로 뽑은 거.
나 두 번째로 못 뽑았더라?